Chaos. 논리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자신만의 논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논리이지만 어쨌든 사람들은 넘어갑니다. 많은 사람들은 넘어갑니다. 그래서 혼란을 가져오는 것, chaos예요. Confusion이에요. 그것을 가지고 오는 이가 바로 이 사탄이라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막 대답을 합니다. 대답을 하는데 조금 틈이 보입니다. 조금 틈이 보이자마자 삼 장 사 절에 그 다음에 요즘식으로 하면 훅 들어온다 하죠. 사탄은 그런 존재입니다. 조금만 틈이 보이면은 비집고 들어오고 먹어버립니다. 봐주지 않습니다. 그 존재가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뭐라고 하냐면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반드시 죽으리라. 정령 죽으리라 했죠. 히브리 말로는 죽고 죽으리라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진짜 워닝입니다. 먹는, 먹으면 진짜로 죽는다. 그런데 뱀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도 죽고 죽지 않는다. 딱 부정사만 앞에다 붙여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똑같이 하는데 앞에다 부정하나. 참으로 교묘합니다. 제가 이것을 다 지금 말로만 설명할 수는 없고요. 일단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뱀이란 존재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뱀이 아닙니다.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고 사단과 마귀의 조종을 받고 있고 위협하지 않았고 유혹하지 않았다라는 것. 물론 유혹의 내용이 있지요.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는 유혹이죠. 하지만 외형적인 것으로 유혹은 하지 않았다는 것. 철저하게 이성적이라는 것. 예수님한테도 정확하게 논리로 다가오지 무슨 다른 이상한 걸 보여주지 않습니다.